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올 뉴 K7을 한 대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키로수도 굉장히 짧고 이천십칠 년식의 용도 이력 없는 신차급 컨디션 원하시는 분들은 꼭 시청하시길 바라면서 차량 스펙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기아 자동차의 올 뉴 K7 이 점 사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칠 년식 칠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지만 단순 교환 한 군데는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쪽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같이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차량 외관 상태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연간 주행거리 약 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뛴 굉장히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컨디션도 너무나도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부 그릴과 범퍼 라인도 사용감 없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앞쪽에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아래쪽 안개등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천십칠 년식 모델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full 엘이디가 적용이 되어져 있고 스크래치, 백화 이런 부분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운전석 쪽에서 보여지는 문콕, 단차, 이색 아무것도 없습니다. 외관 컨디션 전반적으로 훌륭하긴 하지만 이제 도어 쪽 끝자락에 보면은 문 열다가 조금씩 찍힌 자국이 있어요. 이런 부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같이 살펴보실 텐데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긴 하나 사이드 쪽에 정말 미세한 생채기 정도는 자리 잡고 있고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은 앞에와 마찬가지로 전반적인 컨디션 나쁘지 않기는 하나 사이드 쪽에 살짝의 생채기 정도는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 텐데 뒤쪽 썬팅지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요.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더라도 사용감은 전혀 없는 모습 같이 보실 수가 있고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져 있어서 원터치로 손쉽게 개폐가 가능하고 준대형급 세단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도 꽤나 넉넉합니다. 골프백 두 개 정도는 무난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고 아래쪽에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버튼 이용해서 트렁크 닫아주시면 되고요. 내려오면서 아래쪽으로 후방 카메라와 함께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는 모습과 양쪽 테일 램프 깨져서 습기가 차 있다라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도 전혀 없고요. 곧장 조수석 쪽으로 넘어갈게요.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조수석 쪽 외관 컨디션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문콕, 단차, 이색 아무것도 없고 지금 성능 기록부를 보고 오셔서 아시겠지만 조수석 휀다 쪽에 교환이 들어가져 있거든요. 육안으로 살펴봤을 때 단차, 이색 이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수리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시트 브라운 시트로 들어가져 있고요. 전반적으로 큰 사용감이나 오염, 이염, 찢어진 부분은 전혀 없고 바닥 매트, 순정 매트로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과 뒷좌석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이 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빠르게 안쪽으로 이동할게요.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계기판상 경고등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고 앞쪽 키로수 칠만 천팔백팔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에이치유디 기능 들어가져 있고요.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 있고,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 및 볼륨 조절 기능, 앞쪽으로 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와 함께 이씨엠 룸미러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실 수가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 운전석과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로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과 디스플레이 설정할 수 있는 각종 미디어 버튼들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노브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면 실내 사용감은 크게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뒤편으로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센서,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요. 원터치로 손쉽게 개폐가 가능하고 작동 시에도 잡소리, 오작동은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탑승했을 때 담배 냄새나 불쾌한 냄새 전혀 없기 때문에 비흡연자분들이 타시는데도 불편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어서 한층 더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챙겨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실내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가장 중요한 엔진룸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엔진룸 앞에 나왔고요. 아직 예열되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엔진 소리 굉장히 정숙한 소리 들으실 수 있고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전혀 없고요. 저희가 시운전 테스트까지 마치고 찍는 영상이니만큼 엔진 미션 컨디션 누구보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기아 자동차의 올 뉴 K7 살펴보셨습니다. 일단 해당 차량을 한 한 달인가 두 달 전쯤에 찍은 적이 있어요. 그때는 금액이 요거보다 한 백만 원 정도 비쌌는데 지금 금액이 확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찍는 영상이고요. 차량 컨디션은 뭐 제가 자부할 수 있는 차량이니만큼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고요. 성능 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고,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